오늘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통해 인생을 가장 행복하게 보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잠들기 전 이 평화로운 말씀들이 여러분의 마음속 깊이 스며들어 내일 아침 더욱 맑고 평온한 마음으로 깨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르침, 현재를 살아가는 지혜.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도 말라. 오직 현재의 순간에 마음을 집중하라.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과거의 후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나요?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만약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이런 생각들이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립니다. 또한 우리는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일은 어떻게 될까? 다음 달에는 괜찮을까? 나이가 들면 어떻게 하지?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삶은 바로 이 순간, 지금 여기에 있다고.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살아갈 수 있는 시간은 오직 현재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호흡을 느껴보세요. 들숨과 날숨을 의식하세요. 이것이 바로 현재를 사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몸이 침대나 의자에 닿아 있는 느낌을 의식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지금 여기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의 슬픔과 미래의 걱정에서 벗어나 현재에 충실할 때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두 번째 가르침, 집착을 내려놓는 자유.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 이것은 부처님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무엇에 집착하고 있나요? 돈에 집착합니다. 더 많은 돈이 있어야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명예에 집착합니다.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이 필요하다고 느낍니다. 관계에 집착합니다. 누군가가 나를 떠날까 봐 두려워합니다. 심지어 우리의 생각과 감정에도 집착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한다고. 무상하다고. 아름다운 꽃도 시들고 튼튼한 산도 깎이며 영원할 것 같은 사랑도 변합니다. 이것은 슬픈 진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진리입니다. 변화를 받아들일 때 우리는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집착에서 벗어날 때 우리는 고통에서 자유로워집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어떻게 하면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사랑하되 집착하지 말라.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는 법이다.
이것이 인생의 본질이다. 이를 받아들이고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길 때 진정한 사랑이 시작된다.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사랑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이, 더 자유롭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소유하려는 마음 없이 사랑할 때 그 사랑은 순수해집니다. 결과에 대한 기대 없이 행동할 때 그 행동은 자유로워집니다. 오늘 밤 여러분이 집착하고 있는 무언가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부드럽게 그것을 내려놓으세요. 손을 펴고 있는 것처럼 마음을 펼쳐보세요. 세 번째 가르침, 자비의 힘. 미움은 미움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오직 사랑으로만 사라진다. 이것은 영원한 진리이다. 부처님의 이 말씀은 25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진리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상처를 받습니다. 누군가의 말에 마음이 아프고 누군가의 행동에 화가 납니다. 그리고 그 분노와 원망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미움을 품고 사는 것은 뜨거운 석탄을 쥐고 있는 것과 같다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던지려고 하지만 결국 화상을 입는 것은 자기 자신이라고. 자비는 약함이 아닙니다. 자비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한마을에 포악한 코끼리가 나타나 사람들을 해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고 무기를 들고 코끼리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그 코끼리 앞에 홀로 서셨습니다. 분노로 가득한 코끼리는 부처님을 향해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움직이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깊은 자비심으로 코끼리를 바라보셨습니다. 코끼리는 부처님 앞에서 멈춰 섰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분노는 자비 앞에서 녹아내렸습니다. 이것이 자비의 힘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자비를 베풀 때 가장 먼저 평화로워지는 것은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가 용서할 때 가장 먼저 자유로워지는 것은 우리 자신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을 힘들게 했던 누군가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말해 보세요. 당신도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당신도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당신도 평화롭기를 바랍니다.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들을 반복할수록 여러분의 마음은 가벼워질 것입니다. 네 번째 가르침, 마음을 다스리는 법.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이 세상을 정복한 사람보다 위대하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마음이 만들어냅니다. 행복도 불행도 모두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같은 상황을 겪어도 어떤 사람은 감사함을 느끼고 어떤 사람은 불평합니다. 같은 사람을 만나도 어떤 이는 기쁨을 느끼고 어떤 이는 화를 냅니다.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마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비가 오면 농사를 망쳤다며 불평했습니다. 해가 나면 너무 뜨겁다며 불평했습니다. 바람이 불면 작물이 상한다며 불평했습니다. 그의 이웃 역시 농부였습니다. 그는 비가 오면 곡식이 자라겠다며 기뻐했습니다. 해가 나면 추수할 수 있겠다며 기뻐했습니다. 바람이 불면 시원하다며 기뻐했습니다. 같은 날씨, 같은 환경이었지만 두 농부의 삶은 전혀 달랐습니다. 하나는 고통 속에서 살았고 하나는 기쁨 속에서 살았습니다. 차이는 마음가짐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된다. 우리가 지금 있는 모습은 과거의 생각이 만든 것이다. 우리의 미래는 지금의 생각이 만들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마음을 다스릴 수 있을까요? 첫째, 마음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 마음에 어떤 생각이 있는지, 어떤 감정이 있는지 지켜보는 것입니다. 판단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세요. 둘째, 부정적인 생각이 일어날 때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아, 지금 나는 걱정하고 있구나. 아, 지금 나는 화내고 있구나. 알아차리는 순간 그 생각의 힘은 약해집니다. 셋째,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억지로 긍정적이 되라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이 순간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느껴보세요. 어떤 생각들이 떠다니고 있나요? 그것들을 따라가지 말고 그저 지켜보세요. 마음은 하늘과 같고 생각은 구름과 같습니다. 구름이 지나가듯 생각도 지나갑니다. 여러분의 본질은 맑은 하늘과 같이 평온합니다. 다섯 번째 가르침, 말의 힘. 친절한 말은 짧고 간단하지만 그 메아리는 영원하다. 부처님께서는 말의 중요성을 자주 강조하셨습니다. 우리의 말은 상처를 줄 수도 있고 치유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말은 관계를 파괴할 수도 있고 회복시킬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말은 누군가의 인생을 어둡게 할 수도 있고 밝게 할 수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하기 전에 세 가지 문을 통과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첫 번째 문, 이것은 진실인가? 진실하지 않은 말은 하지 마세요. 두 번째 문, 이것은 필요한가?
필요하지 않은 말은 하지 마세요. 세 번째 문, 이것은 친절한가? 친절하지 않은 말은 하지 마세요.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누군가 저를 욕하고 모욕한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누군가 너에게 선물을 주는데 네가 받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선물을 준 사람의 것이 됩니다. 그렇다. 누군가 너에게 모욕과 욕을 주는데 네가 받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 사람에게 돌아간다. 네가 화를 내는 순간 너는 그 선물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얼마나 지혜로운 가르침입니까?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부정적인 말을 받아들일지 받아들이지 않을지. 동시에 우리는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의 말이 세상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책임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이 했던 말들을 떠올려 보세요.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 말은 없었나요? 필요하지 않은 말로 시간을 낭비하지는 않았나요? 그리고 내일은 더 신중하게, 더 친절하게 말하기로 결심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당신은 소중합니다. 이런 간단한 말들이 누군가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가르침, 건강과 중도의 길. 건강은 가장 큰 선물이고 만족은 가장 큰 부이며 신뢰는 가장 큰 친구이다. 부처님께서는 젊은 시절 극단적인 고행을 하셨습니다. 거의 굶다시피 하며 몸을 혹사하셨습니다. 하지만 깨달음을 얻지 못하셨습니다. 그 후 부처님께서는 중도의 길을 발견하셨습니다. 너무 방종하지도 너무 금욕적이지도 않은 길. 균형 잡힌 삶의 길. 부처님께서는 거문고에 비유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거문고 줄이 너무 팽팽하면 끊어지고 너무 느슨하면 소리가 나지 않는다. 적당히 조율되었을 때 가장 아름다운 소리가 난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에만 매진하다 건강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반대로 건강만 챙기다 삶의 목적을 잃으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균형 잡힌 삶을 강조하셨습니다. 적당히 일하고 적당히 쉬세요. 적당히 먹고 적당히 운동하세요. 적당히 사회생활을 하고 적당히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세요. 또한 부처님께서는 마음의 건강이 몸의 건강만큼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아니, 어쩌면 더 중요할지도 모릅니다.
평화로운 마음은 건강한 몸을 만들고 건강한 몸은 평화로운 마음을 유지하게 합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몸에 감사해 보세요. 매일 쉬지 않고 일하는 심장에 감사하세요. 하루 종일 여러분을 지탱해준 다리에 감사하세요. 세상을 보여준 눈에 감사하세요. 맛을 느끼게 해준 혀에 감사하세요. 우리의 몸은 기적입니다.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소중히 돌보세요. 오늘도 긴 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